반갑습니다. 금수저가 되고 싶은 크리스탈입니다. 요즘 시바이누의 움직임이 심상치가 않은데 이게 왜 상승을 했는지 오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바이누 코인이 최근 토큰 소각 이슈 때문에 상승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 보이는 대로 믿으시면 안 됩니다. 제가 그 이유를 오늘 말씀드릴 건데 코인을 소각한다는 것은 유통되는 토큰들을 제거해서 데드 월렛으로 보내는 겁니다. 이 과정에서 암호화폐의 희소성을 높여 토큰의 가격, 즉 가치를 높이겠다는 취지로 소각을 진행하는데 이런 작업을 하는 이유가 뭘까요? 시바이누 코인은 밈코인이죠. 밈코인은 한번 상승을 하면 어마어마하게 상승을 하는데 과거에 시바이누 코인으로 부자가 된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어떤 사람은 사백만 원을 투자해서 일조 원을 벌었다는 사람도 있고 시바이누 코인을 사서 한국 부자 십일 위에 올랐다는 뉴스 기사도 많이 보셨을 겁니다. 시바이누 코인도 밈코인인데 도지코인 다음으로 유명세를 타면서 어마어마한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요즘 소각 이슈도 있고 비트코인, 가상화폐 시장 상승세에 시바이누도 상승을 꾀하면서 개미들에게 물량을 떠넘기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단순하게 생각해보세요. 과거에 하루에도 몇백, 아니 몇천 퍼센트가 올랐던 이 코인이 또 그만한 상승을 만들까요? 우리는 경험적으로 이 코인이 어마어마한 상승을 했던 걸 과거 데이터로 잘 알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예전처럼 단시간에 몇백 프로, 몇천 프로 찍는 일은 다시 일어나기 힘들 겁니다. 왜냐고요? 이미 저점에서 많은 물량들을 가지고 있는 다수의 사람들이 있고 시바이누 코인이 시장에 많이 알려져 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상승하면 이익 실현하려고 매도 물량들이 나오면서 하방의 압력이 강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과거에 사백만 원을 투자해서 일조 원을 벌었다는 이 기사처럼 어마어마한 상승이 다시 한번 나올 수가 있을까요? 아니요. 저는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 생각해요. 그런데도 왜 시바이누를 매수하고들 있는지, 왜 오르고 있는지 이걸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셔야 하는데 이 시바이누를 많이 보유하고 있는 고래의 세력들이 지금 자신들의 물량을 마지막으로 펌핑을 시키면서 물량 털어내기 위한 작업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와중에 미국의 거래소 중 하나인 로빈후드 거래소에서 시바이누 어마어마하게 매수하면서 시바이누 토큰의 보유량 삼 위를 차지했다는 기사가 나왔었죠. 그 기사를 보고 시바이누의 상승을 기대하면서 매수했던 사람들이 정말 많았어요. 근데 앞으로도 더 큰 상승을 한다, 곧 일 달러까지 간다 라는 희망적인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판인데 토큰의 보유량 삼 위를 차지하고 있는 이 로빈후드가 더 큰 수익을 얻기 위해 보유하고 기다려야 하지 않을까요? 근데 웃긴 건 이 로빈후드에서 어마어마한 물량을 매수하고 나서 로빈후드에서 한 짓이 시바이누가 어마어마한 상승을 할 겁니다. 여러분 적극적으로 매수하세요라는 뉴스를 쏟아냈다는 겁니다. 로빈후드는 기업이죠? 기업이 자신들이 손해볼 일을 할까요? 개미들이 수익을 얻게끔 가만히 지켜만 볼까요?
아닙니다. 결국은 자기들이 먼저 저가에서 매수한 다음에 시장 분위기를 개미들이 매수하게 만들어 놓고 그 물량을 털어낸 겁니다. 그것을 반증하는 것이 지금 이 지갑 주소가 로빈후드가 운영하고 있는 것으로 추정되는 지갑 주소인데, 로빈후드가 시바이누 코인을 매수해서 보유량 삼 위를 차지했다고 했을 때 이 지갑 주소에 비슷한 시바이누 코인의 물량이 추가되었습니다. 근데 보유량 삼 위를 차지했더니 지갑이 시바이누 상승을 하고 있으니까 매도를 했는지 점점 보유 물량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미 저점에서 매수하고 사람들에게 어마어마하게 상승을 할 것이라는 이야기를 했는데 이걸 왜 지금 팔고 있는 걸까요? 결국은 자신들이 저가 매수한 다음 시장의 분위기를 상승으로 만들어버리고 뒤늦게 진입하고 있는 우리 같은 일반 투자자 개미들에게 그 물량을 떠넘겨버린 겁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과거 몇천 프로, 몇만 프로 상승했던 코인들을 찾아서 수익을 만들 수 있을까요? 아주 간단하게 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유행을 타는 코인을 찾아야 합니다. 밈코인은 유명한 사람들이 한번 이야기하는 것만으로도 어마어마한 상승을 만들고 있죠. 과거 시바이누가 몇만 배 상승했던 것도 테슬라 씨이오인 일론 머스크가 자신의 트위터에 시바이누 사진 하나를 올렸다고 어마어마하게 상승을 만들었죠. 일론 머스크가 시바이누 강아지 사진을 올리고 시바이누 코인을 매수했을까요? 아닙니다. 분명히 시바이누 코인을 먼저 산 다음 상승을 만들려고 시바이누 사진을 트위터에 올린 겁니다. 사람들은 그것을 보고 뭔가 호재나 어마어마한 상승을 보여주겠다라는 기대심리 때문에 시바이누를 매수했고 그 매수세가 몇만 프로 상승을 만든 것이죠. 이런 밈코인들을 찾아야 합니다. 이런 밈코인을 찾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우선은 시총이 너무 무겁지 않아야 합니다. 이미 많이 알려진 시바이누나 도지, 페페코인 같은 밈코인들은 이미 많은 사람들이 매수를 하고 있고 유명세가 한 번씩 터졌기 때문에 한 번에 몇백 프로 올리기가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총이 작은 밈코인 카테고리에서 오백 위 밖에 있는 코인을 찾으셔야 하는 겁니다. 두 번째로는 유명세를 만드는 주체가 있어야 합니다. 미국의 최대 거래소인 코인베이스의 씨이오가 반려동물로 고양이를 키운다고 해서 웬이라는 밈코인이 어마어마하게 상승을 했죠. 이런 식으로 어떠한 인플루언서, 즉 유명한 사람들과 연관성이 있는 코인들을 찾으면 최소 몇천 몇만 프로는 급격하게 상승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밈코인들은 하루에도 몇천 프로, 몇만 프로씩 오르는 거 비일비재하기 때문에 우리는 그냥 소액으로 사서 상승을 할 때까지 기다리는 겁니다. 제가 몇천 프로, 몇만 프로 오를 만한 코인을 알려드릴 건데 단 한 가지 주의하셔야 하는 게 코인의 특성상 등락폭이 크기 때문에 잘못 진입하면 손실이 어마어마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없어도 될 만한 소액으로 넣어 놓으시고 기다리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매주 로또 사시죠? 당첨 확률이 어마어마하게 낮다라는 것을 알면서도 매주 열댓 명씩 로또 당첨자가 나오니까 이번 주는 내가 그 당첨자가 되겠다라는 희망 하나 때문에 로또 오천 원, 만 원 이렇게 사시는 거죠? 근데 항상 토요일 저녁만 되면 또 낙첨되었다걸 알고 휴지 조각이 된 로또 종이 보고 매주 실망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차라리 그런 돈으로 밈코인들을 사놓으시라는 겁니다.
어차피 로또 살 돈인 소액이기 때문에 잃어봐야 몇만 원이고 과거에 상승했던 것처럼 상승하면 대박인 겁니다. 매주 안 되는 로또 살 바에는 밈코인들을 하나씩 하나씩 구입해 놓으시라는 겁니다. 제가 매주 상승할 가능성이 높은 유명인들과 엮여있는 밈코인들 두세 개 정도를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사는 방법도 다 알려드릴 거고요. 그냥 매주 로또 사신다 생각하고 일주일에 한두 개 정도 추천해드리는 거 소액으로 사놓으시고 그냥 까먹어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내가 샀던 코인이 사람들의 입에 오르고 내릴 때 그때 얼마나 올랐는지 보는 겁니다. 그럼 적어도 로또 일 등 당첨금 정도는 아니어도 이 등 당첨금 정도의 수익률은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어차피 매주 로또 사면서 아까운 돈 버리는데 조금이라도 가능성이 있는 곳에 희망을 걸어보는 게 낫지 않겠습니까? 제가 매주 두 개에서 세 개를 오픈해드릴 건데 제가 그냥 영상에서 바로 말씀을 드려서 수익을 얻을 수 있게 해드리려고 했는데 근데 생각을 해보니까 이 영상 보고 너도나도 다 사버리면 시총이 무거워질 수밖에 없고 큰 상승을 만들 수가 없겠죠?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많은 돈 넣지 마시고 그냥 오천 원, 만 원, 우리가 한 주에 로또 사는 정도 그 정도만 매수하시면 겁니다. 앞으로 제가 알려드릴 이 밈코인들 중에서 딱 하나만 잘 터지면 오천 원, 만 원이 오십억, 백억으로 돌아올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욕심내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아무튼 제가 매주 이런 밈코인 알려드릴 건데 매주 로또처럼 대박 상승할 코인 받는 방법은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지금 보이시는 번호, 이게 제 개인 번호인데 여기로 대박이라고 보내주시면 어떤 밈코인을 사셔야 하는지 알려드릴 거고 사시는 방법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로또 살 돈으로 밈코인 사셔서 대박나실 분들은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고요. 제가 본업이 있어서 문자를 확인하고 구독과 좋아요 눌렀는지 확인하는 게 조금 느리기는 합니다. 하지만 꼼꼼하게 확인하면서 한 분 한 분 빠지지 않고 알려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조금 늦더라도 기다려주시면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코인을 빨리 받고 싶으신 분들은 이 영상 댓글에 대박이라고 문자 메시지 보내주신 핸드폰 뒷자리 네 자리를 남겨주시면 제가 더 빠르게 확인이 가능하니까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또 좋은 정보가 있으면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